닌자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사여, 진심으로 존경한다. 우리의 인사를 받아주게.
닌자고 10년간의 대장정의 마무리를 짓는 어둠의 크리스털. 사실 닌자고의 전 프로듀서였던 토미 안드레아센은 초기 어둠의 크리스털의 최종 보스는 오버로드가 아닌 흑화한 로이드가 될 예정이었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10년간 이어온 닌자고의 스토리를 돌아보며 왜 로이드가 최악의 빌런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로이드의 첫 등장은 선역이 아닌 악역이었습니다. 로이드의 목표는 아버지와 같은 닌자고를 위협하는 어둠의 제왕이 되는 것이었는데,
로이드 가마돈, 제왕 가마돈의 아들이야. 장차 어둠의 제왕이 될 몸이지.
그렇게 철없던 로이드는 주민들을 괴롭히며 스네이크 군단의 봉인을 풀어주고 결국 위대한 파괴자의 봉인이 풀려나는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봉인만 풀지 않았어도 이런 일은 안 일어났을 텐데.
하지만 카이의 잠재력 개방과 동시에 로이드가 선택받은 자, 즉 어둠의 제왕으로부터 닌자고를 구할 예언 속 그린 닌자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로이드가 바로 그린 닌자였어.
불행하게도 로이드는 아버지이자 어둠의 제왕인 가마돈과 싸워야 하는 운명이지만 로이드가 어릴 때 이미 그린 닌자가 될 것을 알아 부자끼리의 싸움을 막기 위해
도련님께서 그린 닌자 정체를 몰랐을 때 난 그게 넌 줄 알았다. 그래서 널 악동학교에 맡기고 이 일을 해결해보려고 노력했어.
자신을 버린 어머니 마사코와 삼촌인 우, 닌자들의 보살핌으로 원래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던 로이드는 철없던 시절에서 벗어나 그린 닌자이자 골드 닌자로서 가마돈을 뒤에서 조종한 진정한 흑막인 오버로드를 소멸시키고 예언의 내용처럼 선과 악의 끝없는 전쟁을 끝냈으며 닌자들과 함께 수많은 전투를 겪으며 아버지를 직접 떠나 보내야 하는 슬픔도 겪었지만 결국엔 우의 뒤를 이어 마스터가 될 로이드의 역할은 선역으로 끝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사부의 자격을 얻으려면 아직 배워야 할 게 많다.
제가 갈 길이 그쪽이라면 조금씩 천천히 갈래요.
최초의 스핀짓주 마스터가 닌자고를 탄생시키기도 전에 최초의 차원에는 창조와 질서를 상징하던 드래곤과 파괴와 혼란을 상징하는 도깨비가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도깨비와 드래곤 사이에서 최초의 스핀짓주 마스터가 태어났고 그의 후손인 가마돈과 우, 그리고 로이드에게는 도깨비와 드래곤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도깨비는 원초적 파괴 본능을 지닌 악령으로 특히 가마돈에게는 도깨비의 파괴의 힘이 강하게 나타났는데 이것은 로이드에게도 강한 도깨비의 피가 흐른다는 것이고 로이드가 짝사랑하던 하루미는 죽은 가마돈을 도깨비 가면의 힘으로 부활시키며 로이드에게 가마돈과 같은 파괴자가 되는 것을 권유했습니다.
가마돈의 아들들 안에 남은 자리가 하나 정도는 있어. 너도 들어와.
하지만 로이드는 희생한 닌자들을 위해 끝까지 저항하며 혹여나 그에게 도깨비의 피가 흐른다 해도 흑화할 가능성은 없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인 가마돈만 보더라도 오버로드의 계획에 인한 위대한 파괴자에게 물리지 않았다면 현재의 괴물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았을 것이기에 로이드가 가마돈과 같은 도깨비가 되지는 않았는데 그럼에도 로이드는 항상 아버지와 같은 도깨비가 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로이드는 아버지의 악한 모습부터 영웅으로서 희생하는 숭고함까지 그를 지켜보며 그 누구보다 아버지를 존경했지만 도깨비 가면으로 완전한 파괴자로 부활한 가마돈은 아버지의 껍질을 한 악마였고 가마돈은 그 어느 시점보다 잔혹하며 냉혹했습니다. 로이드는 그런 아버지를 보며 항상 아버지와 같은 도깨비가 되는 것을 두려워했고 그렇기에 남들이 가마돈의 달라진 모습을 받아들여도 로이드는 가마돈을 끝까지 의심했습니다.
아빤 제가 잘 안다고요. 아빤 절대로 쉽게 안 바뀌어요.
두려움을 보여주는 거울을 통해 니아, 잔, 로이드는 각자의 두려운 모습을 보았고 잔과 니아는 각자의 두려운 모습이 현실이 되었으며 결국엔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성장했습니다.
내가 힘을 잃고 평범한 사람이 되는 거. 하지만 이젠 아니야.
이제는 로이드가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성장을 할 차례. 로이드는 한때는 짝사랑했지만 죽은 하루미와 최악의 빌런인 오버로드가 살아 돌아오고 가장 아끼는 닌자들이 죽은 것으로 보이자 이제까지 본 적 없는 수준으로 분노의 도깨비의 힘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드는 의문은 로이드는 이미 수많은 희생을 겪었는데 왜 굳이 어둠의 크리스털에서야 도깨비의 힘을 사용했냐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내피셜론 이전의 동료의 희생은 대의를 위한 명예로운 희생이었다면 해당 상황은 그 어떠한 의미도 남기지 못한 죽음이었고 희망조차 없던 가장 암울한 상황이었기에 도깨비의 힘을 각성한 것 같습니다. 원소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벤지스톤조차 로이드의 힘 앞에서는 무용지물이며 오버로드에게 힘을 받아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해진 하루미를 압도했습니다. 물론 얼마 가지 않아 미스터 F의 기습 공격으로 기절하지만 그는 성공적으로 탈출했고 가마돈의 도깨비 폼을 보며 도깨비의 힘만이 오버로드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 합니다.
모르겠니? 저게 녀석들을 무찌를 수 있는 열쇠야.
가마돈은 로이드를 가르치며 그에게 도깨비의 힘을 다루는 법을 알려주는데
분노에 몸을 맡겨야 해. 그런 다음 그 기운을 얼굴로 쏟아내지.
결국 어둠의 크리스털 최후의 전투에서 가마돈이 죽은 것으로 보이자 완전한 도깨비 폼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등장한 지 30초 만에 가마돈이나 쏠 것 같은 빔 4방을 발사하고 퇴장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사실 폐기된 초기 대본에선 가마돈이 실제로 죽고 그것을 보고 분노한 로이드가 도깨비 폼을 완성해 오버로드를 소멸시키고 어둠의 크리스털의 최종 보스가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흑화한 로이드는 제품의 이미지처럼 오버로드의 왕좌에 앉고 초기에는 인간으로 돌아오지 않은 니아와 싸우며 결국엔 닌자들의 설득으로 인간으로 돌아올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차라리 저는 폐기된 설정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원작에서는 로이드의 골드 오니폼과 오버로드 둘 다 포스를 날렸지만 초기 대본에서는 오버로드의 포스를 날린다고 해도 오랜 기간 빌드업을 쌓은 골드 오니폼의 떡밥을 제대로 회수하고 로이드가 최종 보스라는 충격과 오버로드를 소멸시킨 로이드와 과거 체스마조차 압도한 어지라를 이긴 니아의 사실상 역대 최대 규모의 전투를 볼 수 있었으며 결국엔 오리지널 4인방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누구도 버려지지 않은 결말이었을 것 같은데 상당히 아쉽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로이드의 흑화도 오버로드의 계획 중 일부였다는 추측을 해봅니다. 위대한 파괴자는 마사코를 만나기 전에 가마돈을 물었으므로 로이드에게도 악의 피가 흐를 수 있고, 오버로드는 로이드와 가마돈을 가리키며 너희의 힘은 모두 내게서 나왔다는 언급을 했습니다.
너희가 가진 힘은 전부 나한테서 나온 거야.
계속하여 오버로드는 로이드에게 한 팀이 될 것을 권유했으며,
날 따르거라.
오버로드는 자신이 죽더라도 이후 실행할 몇 가지 계획을 세웠기에 로이드의 흑화는 새로운 악으로 세상을 지배하기 위한 일종의 보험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로이드는 가마돈처럼 흑화를 하지 않았냐는 의문이 생기는데, 개인적으로는 왜 창조의 힘이 가마돈의 파괴 본능을 억제했듯이 창조의 힘과 결이 비슷한 골드파워가 로이드의 파괴 본능을 억제했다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로이드의 골드파워가 사라진 시점에서 도깨비의 힘을 사용한 것은 아닐까요? 뭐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 우리가 보게 된 것은 있단 것이고, 와일드브레인의 모든 시즌을 통해 빌드업을 쌓았으며 마스터즈와 드래곤헌터 심지어 골드닌자고의 설정까지 가져왔음에도 이런 결말이 나오니 정말로 시원하게 말아먹은 것 같습니다. 그 기념으로 오늘 저녁은 국밥이다.